최근에 보면 이 로봇 관련주가 많이 올랐는데 현대차는 피지컬 에이아이의 대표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틀라스라는 이 로봇은 미국의 보스턴 다이나믹스라는 회사가 만들어낸 작품이거든요. 근데 현대차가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모회사가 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이 현대차는 앞으로 이 아틀라스라는 이런 로봇에 대해서 연간 한 삼만 대 정도 규모의 그런 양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양산을 통해서 이제 산업 현장에 투입을 하고 그리고 이제 그것을 적용하는 그러한 계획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단순한 자동차 회사라기보다는 앞으로는 어, 이러한 피지컬 에이아이에 기반한 로봇 회사로 보시는 것이 적절한 이제 평가가 되지 않나.
네, 현대차 그룹이 이제 이천이십육 년 투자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핵심 이유 뭐라고 보면 될까요?
아무래도 이제 현대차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전통의 어떤 자동차, 말 그대로 이제 자동차 기업이죠. 지금까지는 어떤 내연기관의 이제 자동차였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이제 전기차가 주목을 받았죠. 네. 근데 지금은 또 트렌드가 달라진 것 같습니다. 지금의 이제 현대차는 앞으로 이제 더 이상의 자동차 관련주가 아니고요. 이제 로봇 관련주라고 봐야 되거든요. 최근에 보면 이 로봇 관련주가 많이 올랐는데 현대차는 이러한 어, 피지컬 에이아이의 대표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씨이에스 이공이육에서 그 로봇들이 많이 공개가 되었죠. 전 세계의 어떤 기업에서 공개한 그런 로봇 기술들, 이런 것들을 이제 선보였는데 단연 아틀라스라는 그런 로봇들이 주목을 받게 되었었죠. 아틀라스라는 이 로봇은 미국의 보스턴 다이나믹스라는 회사가 만들어낸 작품이거든요. 근데 현대차가 바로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어, 모회사가 되어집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이제 연관이 있거든요. 그래서 더욱더 기대감이 반영되어지고 또 이제 최근에 이제 주목을 받는 어, 그러한 어, 기업이 되었던 것이죠. 자, 그래서 이 현대차는 앞으로 이 아틀라스라는 이런 로봇에 대해서 어, 연간 한 삼만 대 정도 규모의 그런 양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양산을 통해서 이제 산업 현장에 투입을 하고 그리고 이제 그것을 적용하는 그러한 계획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단순한 자동차 회사라기보다는 앞으로는 어, 이러한 피지컬 에이아이에 기반한 로봇 회사로 보시는 것이 적절한 이제 평가가 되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
근데 이제 현대차 주가가 가파른 상승세를 보였었잖아요. 이게 로봇 자율주행 같은 이제 미래 트렌드와 연결되면서 가치 재평가가 진행 중인 건지 아니면 지금 일시적인 현상인 건지 어떻게 평가를 하시나요?
일시적인 현상에 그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러한 로봇이라는 것은 앞으로 이제 대세가 되어지기 때문에 어, 결국은 이제 이러한 시대적인 흐름에 따라서 이러한 변화가 나타나겠고 그 변화의 중심에 있는 기업은 틀림이 없거든요.
네.
그렇다면 이, 그런 것들을 볼 때 뭐 일시적인 현상이라기보다는 결국은 이제 대세적인 그러한 측면에서 이제 받아들여야 하지 않나 그렇게 보이거든요.
네.
특히 이제 우리가 이제 기업의 관점에서의 현대자동차와 또 주식으로서의 현대차에 대해서는 약간은 구분해서 생각할 필요가 있는데요.
네.
여러 가지 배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볼 때는 앞으로의 성장성이라든지 그 기업에 대한 부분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물론 이러한 부분도 참고가 되어야 됩니다. 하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결국 우리가 관심 있는 것은 주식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 주식 자체의 어떤 가격의 변화 흐름 이런 것이 이제 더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어, 최근에 이 현대차 자동차는 육십만 원에 이르게 되면서 어, 역사적인 신고가를 만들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역사적인 신고가를 만들었다라는 것은 큰 의미가 있는 것이죠. 자, 가령 뭐 주식 자체가 오르는 것도 있겠지만은 그러한 신고가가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어떨까요? 앞서 주식을 샀던 사람들 중에 물려있는 분들도 있겠죠.
네.
근데 그러한 매물들을 다 소화해냈기 때문에 신고가가 날 수가 있었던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과연 그러면 세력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본다면 과연 신고가 나고 그대로 있을까? 그렇지는 않죠. 더 많이 상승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신고가를 만들어낸 종목의 어떤 위력이라든지 그러한 종목들의 어떤 상승세 이런 것은 우리가 어떤 한정을 짓지 말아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어, 단순히 일시적인 현상으로 보기보다는 앞으로의 지속적인 그러한 트렌드로 보는 것이 어, 바람직하지 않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어, 얼마 전에 반도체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보면 사실은 많이 올랐거든요.
음. 그쵸.
어, 그래서 이 사, 하이닉스가 뭐 삼십만 원대 이를 때도 많이 올랐다고 했고요. 또 오십만 원, 육십만 원 갔을 때도 아, 너무 오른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지금 최근에 이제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구십만 원에 이르게 되었고 그리고 꺾일 줄을 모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쵸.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어, 결국 일시적인 현상보다는 더 오를 수 있다. 그리고 어, 지속적인 어떤 현상으로 우리가 좀 받아들일 필요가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음. 그럼 현대차 보유하고 계신 분들 지금 차익 실현을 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조금 더 가져가는 게 좋을지, 만약 가져간다면 어느 정도 이제 기간을 두고 가져가면 좋을까요?
그렇죠.
네.
늘 보면 이제 주식을 보유했을 때는 한번 챙기면서 갈까 더 키울까 고민에 이제 빠지게 되는데 어떤 그러한 장기로 보유한다 아니면은 좀 짧, 단기적으로 본다라는 것 그 자체보다는 자신의 성향이 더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네. 네.
그 아무리 인기가 있고 이쁜 옷도 내 몸에 맞지 않으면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 성향이 뭐 단기에 적합하다면 그대로 가시면 되는 거고요. 또 중장기로도 가능하다라고 하면은 이제 더 큰 수익을 위해서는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거든요. 결국 중요한 것은 나의 어떤 성향에 따른 그러한 선택이 되어지겠는데요. 자, 일단 일단 현대자동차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한번 강세장에 돌입한 종목은 쉽게 끝나지 않습니다. 뭐 부분적으로 한 두세 달 오르다가 쉴 수는 있지만은 어, 쉽게 그렇게 꺾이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본다면은 역시 보유하는 것이 바람직하겠고요.
네.
눌림목 때마다 추가 매수하는 것도 괜찮겠죠. 자, 그래서 음, 장기적으로 볼 때는 역시 좀 더 이렇게 가져가셔야 되겠고, 근데 이제 사실은 보면 주식시장에서 장기로 가져가시는 분들보다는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이 현실이거든요.
네. 네네.
그 괜찮습니다. 그런 분들도 괜찮아요. 일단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지난주 동안에 이제 조정이 들어왔었거든요. 잠시. 하지만은 그게 그렇게 많이 빠진 조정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지난 주말쯤에는 다시 돌아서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뭐 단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시는 분들도 아직은 뭐 보유를 해보시는 것이 좋지 않나라고 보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반등이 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반등을 하는데 역시 이제 신고가가 난다면 계속 보유를 할 필요가 있겠죠.
어, 네.
하지만은 어, 이 반등에서 다시 신고가가 나지 못한다 할 때는, 그럴 때는 이제 어, 이익 실현을 한번 해보시면서 비중을 줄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어, 그리고 어, 반등을 하지만은 최근에 이제 저점에 대해서 깬다 할 때는 역시 이제 차익 실현을 일부 해보는 것도 괜찮겠죠.
네.
그래서 신고가 나지 못할 때 일단 비중을 좀 줄이는 것, 그리고 최근에 조정에서 저점을 이탈할 때 역시 비중을 줄이는 것을 단기적으로 볼 때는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어, 네. 음. 어, 최근 이제 고점 대비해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빠졌다고 들었는데, 그럼 지금 시점에서 진입하는 것도 괜찮다고 보시나요?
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죠.
어, 네.
음, 역시 추세가 망가지지 않은 한에서는 언제든지 눌림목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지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주식은 매일 오르면 좋겠습니다만 <laughs> 매일 오를 수는 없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그것을 호흡에 비유를 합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호흡에 왜 들숨이 있고 날숨이 있죠.
네.
그래서 한쪽만 들숨만 계속 쉴 수도 없고 날숨만 계속 쉴 수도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주식시장도 상승하기 위해서는 상승과 하락이 있는데 이것은 호흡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하락이 나면 많은 분들이 이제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뭐 늘 있는 부분이다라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시되, 단지 이제 살펴보아야 될 것은 이 상승 추세, 그리고 오르고 내릴 때마다의 어떤 그런 추세가 있는데 그 저점을 이탈하지 않은, 즉 추세가 이탈하지 않은 선에서는 언제든지 눌림목은 매수의 관점이다, 매수의 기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 현대차 이제 뭐 오십만 원까지 신고가 기록했을 때 막 많은 분들이 이제 팔십만 원, 뭐 팔십만 현대차 막 이런 식으로 말씀 많이 해주셨잖아요.
네. 음, 네. 네.
그러면 교수님도 현대차 이제 팔십만 원까지 갈 수 있다고 보시나요?
글쎄요, 예상이라는 것은 진짜 예상일 뿐인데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네.
역시 말씀드렸듯이 강세장에 들어간 종목은 어디까지 오를 수 있느냐 한정을 짓지 말아야 되는 것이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천정이 나오겠지만 그 천정의 사인이 나올 때까지는 계속 따라간다. 그래서 팔십만 원 예상이 있지만은 뭐 팔십만 원보다 더 갈 수도 있는 거고요.
음, 오.
그러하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역시 지금 상승세에 있느냐 아니냐, 그런 것이 중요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얼마든지 뭐 가능하다.
음.
다만 우리가 너무 그러한 목표는 참고해야 할 부-, 부분이지 너무 그것이 어떤 최종적인 목표, 절대적인 목표가 되어서 거기에 이제 맞추어서 투자를 한다든지 그럴 필요는 없지 않나라고 봅니다.
그러면은 현대차 지금 주가 이제 확실하게 반영된 거라고 봐야 될지 아직 조금 더 올라갈 이렇게 저평가된 가격이라고 봐야 될지 현대차의 적정 주가 어떻게 보시나요?
내재 가치라든지 어떤 앞으로의 전망, 이런 것은 이제 주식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앞으로의 어떤, 어, 상승의 정도를 가늠해 볼 수 있다라는 데 이제 이, 의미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지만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주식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가, 갈 수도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너무 한정 짓는 것이 아니라 사실 가격에 대해서는 어디까지 갈지 모릅니다.
아, 그렇죠.
저희들은 모르지만은 어, 우리가 이제 주식 투자에서 주로 사용하는 것은 이제 추세 추종 전략을 사용을 하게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추세 추종 전략이라는 것은 예상을 하지 않습니다. 바닥을 예상하지 않고 또한 고점 또한 예상하지 않죠.
음.
다만 지금 상승세에 있느냐 아니냐를 판단하게 되고요. 상승세에 놓여 있다면 계속해서 홀딩하면서 따라가는, 그리고 마침내 이제 변곡이 나와서 꺾이기 시작했다라고 판단할 때까지는 보유하기 때문에 어, 그러한, 어, 전략에 따라서 우리는 이제 매매를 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어, 사실은 뭐 어디까지 올라가겠다라는 것 목표를 두기보다는 중요한 것은 현재 상승세에 있다. 그것이 좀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역시 상승세에 있다면 대세를 따라라. 어, 그렇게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럼 현대차가 극복해야 할 과제와 리스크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좀 리스크가 있죠. 음, 현대차가 일단 최근에 이제 하나의 리스크가 나왔는데요. 바로 이제 최근 전기차 chasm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네.
한때는 전기차가 이제 대세가 되어서 어, 상승이 있었고 또 많이, 많은 사람들이 이제 기대가 되어졌는데 최근 이 전기차 시장이 위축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좀처럼 쉽게 회복되지 못하고 있는 어, 그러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뭐 그러한 부분은 여러 가지 어, 인프라가 아직까지 충분히 보급되지 않았다라는 부분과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전기 자동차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 시장에 대한 회복이 느리기 때문에 현대 자동차에 있어서는 이 부분이 분명히 하나의 리스크가 어, 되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또 두 번째 이제 리스크라고 하면은 역시 이제 트럼프 행정부의 이제 관세 정책이거든요. 그래서 지난주에도 보면은 왜 우리나라의 국회가 왜 비준을 하지 않느냐, 관세 협상에서 비준을 하지 않느냐, 그래서 관세를 다시 올리겠다라는 그러한 발언들이 나왔는데요. 어, 그러한 부분들이 현재까지로는 아직은 어, 리스크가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수시로 이렇게 변화무쌍한 <laughs> 트럼프 행정부가 되어지는데 혹시 어떤 발언이라든지 우리에게 좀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이 나오면은 아무래도 이제 현대차가 먼저 영향을 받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러한 부분은 아직까지는 이제 리스크에 놓여 있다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음, 그럼 로봇 관련해서 약간 눈여겨보면 좋을 주식 뭐가 있을까요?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역시 대장이 좋다 아, 라고 <laughs> 생각을 하거든요.
아, 네. 네.
그래서 대장주에 대한 매매는 늘 중요하죠.
음,
왜 그러냐면 대장주는 시장에서 항상 보면 다른 종목들보다 먼저 출발을 하죠. 그리고 먼저 출발하고 또 제일 나중에 꺾이거든요.
네.
그래서 제일 나중에 꺾인다라고 하면은 결국 상승하는 기간이 오래 가게 되는데 그러한 측면에서는 역시 대장이다.
음,
특히 요즘 주식에 오르는 거 보면은 하나의 섹터에 놓여 있다고 해서 전체가 다 오르지는 않거든요. 오르는 종목과 그러지 않은 종목들이 확연하게 구분이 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제 안 올랐기 때문에 더 오를 수 있겠지 하고 기대감을 가지고 들어갔다가 어, 왜 계속 오르지 않을까, 언제 갈까, 이렇게 이제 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역시 대장주, 어, 대장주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음,
그러면 이제 최근에 로봇주에서 대장주로 떠오르고 있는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지 이러한 종목들 좀 사실 부담은 되어지실 겁니다.
네.
하지만은 어, 세기 때문에, 강하기 때문에 부담스럽다고 느껴지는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러한 대장주가 어, 눌러줄 때마다 관심을 가지는 것은 여전히 어, 좋은 전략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근데 로봇주가 작년 굉장히 막 강하게 계속해서 좋은 흐름만 보여줬잖아요. 그럼 올해도 좋은 흐름으로 갈지 아니면 올해는 조금 이제는 꺾였다 이런 흐름도 나올 수 있을지 어떻게 예상하면 좋을까요?
뭐 꺾이는 부분들이 있기는 있겠죠.
네.
하지만은 지금은 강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은 아직까지는 뭐 유효하다고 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음.
그래서 로봇주가 뭐 너무 많이 올랐다라기보다는 아직 갈 수 있다. 음, 그리고 로봇주는요, 로봇이라는 이름이 붙는 직접적인 그런 로봇 관련주도 있지만 간접적으로 연결되어지는 그런 종목들도 있거든요.
네.
뭐 예를 들면 이제 자동차 부품에 관련된 종목들도 다 로봇입니다.
아, 그쵸.
그러한 종목들은 아직까지 어, 반영이 되어지지 않은 그러한 부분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어, 로봇주에 대해서 계속 관심 가지는 것은 아직은 유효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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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들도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지만 많은 분들이 꿈꾸는 게 두 배 수익, 막 세 배 수익, 막 열 배 수익이잖아요. 그래서 삼 부에서는 텐배거, 이제 열 배 성장주 관련해서 더 깊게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